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집 관리인에게 명령하였다. 저 사람들이 가지고 갈 수 있을 만큼 많이 자루에 곡식을 담으시오. 그들이 가지고 온 돈도 각 사람의 자루 어귀에, 아귀에 넣으시오. 그리고 어린아이의 자루에다가 곡식 값으로 가지고 온 돈과 내가 쓰는 은잔을 함께 넣으시오. 관리인은 요셉의 명령한 대로 하였다. 다음 날 동이 틀 무렵에 그들은 나귀를 이끌고 길을 나섰다. 그들이 아직 그 성읍에서 얼마 가지 않았을 때에 요셉이 자기 집 관리인에게 말하였다. 빨리 저 사람들의 뒤를 쫓아가시오. 그들을 따라잡거든 그들에게 너희는 왜 선을 악으로 갚느냐? 어찌하려고 은잔을 훔쳐갔느냐? 그것은 우리 주인께서 마실 때에 쓰는 잔이요 점을 치실 때에 쓰는 잔인 줄 몰랐느냐? 너희가 이런 일을 저지르다가 매우 고약하구나 하고 호통을 치시오. 관리인이 그들을 따라잡고서 요셉이 시킨 말을 그들에게 그대로 하면서 호통을 쳤다. 그러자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소인들 가운데는 그런 일을 저지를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번 자루아귀에서 나온 돈을 되돌려 드리려고 가나안 땅에서 여기까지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대의 상전댁에 있는 은이나 금을 훔친다고 말합니까? 소인들 가운데서 어느 누구에게라도 그것이 나오면 죽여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우리는 주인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좋소. 당신들이 말한 대로 합시다. 그러나 누구에게서든지 그것이 나오면 그 사람만이 우리 종이, 주인의 종이 되고 당신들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죄가 없소. 그들은 얼른 각자의 자루에 땅에 내려놓고서 풀었다. 관리인이 맏아들의 자루부터 시작하여 막내 아들의 자루까지 뒤지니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왔다. 이것을 보자 그들은 슬픔이 북받쳐서 옷을 찢고 울면서 저마다 나귀의 짐을 다시 싣고 성으로 되돌아갔다. 아멘. 아, 여러분 아침에 아, 일어나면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십니까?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도 하지만 아, 또 그 하루를 시작하는 그 이의 마음은 여러분 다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날은 아침에 일어나면서 아, 일주일이 칠 일이 아니라 팔 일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아직 일주일 동안 마쳐야 할 일 마치지 못해서 좀 여유롭게 하루를 사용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반대로 시간이 빨리 갔으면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의 형제들입니다. 빨리 베냐민을 데리고 아버지에게 가야 하는데 하는 생각으로 아침을 맞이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곱의 아침은 어땠을까요? 오매불망 자녀들을 기다리며 매일 아침 동네 어귀에 나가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요셉은 어땠을까요? 동생 베냐민을 떠나보내야 하는 아쉬움이 분명 그에게 있었을 겁니다. 각기 다른 인생의 사연처럼 오늘 성경에서 아침을 맞이하는 모두의 하루가 이렇게 다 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 전체의 결론을 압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십삼 장에 걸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요셉의 이야기는 요셉이 집을 떠난 지 이십 년이 훌쩍 지난 어느 때입니다. 이십 년의 세월, 여러분, 이들의 삶이 어땠을까요? 성경에 이 기록된 나이를 추적해보면 야곱의 지금의 나이는 백삼십 세고요. 그리고 요셉은 한 삼십구 세 정도 되었을 겁니다. 우리는 청년 야곱을 상상하지만 사실 요셉은 구십일 세에 낳은 아들입니다. 이십 년 동안 야곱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물론 그에게도 희로애락이 있었겠지만 요셉을 잊었던 때가 있었을까요? 한순간도 잊지 못했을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 먼 곳을 보며 훌쩍훌쩍 아들을 생각하며 울기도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요셉의 형제들은 이십 년 동안 침묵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의 삶 또한 어떠했을까요? 우리는 요셉의 관점에서만 성경을 보지만 요셉의 형제들의 삶도 결코 편안한 삶이 아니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동이 틀 무렵 그들은 본국에서 본국으로 돌아가겠구나 하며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들을 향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니, 계략에 가깝습니다. 마치 아버지 야곱을 닮아 있습니다. 돈과 은잔을 베냐민의 자루에 넣었습니다. 그가 나귀에 함께 길을 가고 있을 때 관리인들이 쫓아와 그들을 가로막습니다. 선을 악으로 갚느냐라고 호통을 칩니다. 어리둥절합니다. 지금 이 사실에 대하여 누구만 알고 있습니까? 사실 요셉과 관리인만 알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이것은 그런데 여러분, 단순한 절도가 아닙니다. 그 은잔은 점을 칠 때 사용하는 잔이, 잔이라고 표현합니다. 당시 함무라비 법전을 통해서 볼 때 이 절도죄는 사형까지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무엇을 부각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보고 있지요? 바로 은을 예, 부각하고 있습니다. 형들은 은 이십 세겔로 요셉을 팔았고요. 그리고 아마도 이것을 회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창세기 사십이 장에서 사십오 장에는 이 은이라고 하는 히브리 표현이 이십 회나 이십 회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형들은 은, 돈을 받고 노예로 팔았고, 이제 요셉은 형들을 이 은으로, 돈으로 괴롭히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지요. 그런데 형들은 그들의 결백을 주장합니다. 구 절에 보면 어느 누구에게서라도 그것이 나오면 그를 죽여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우리는 주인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자신의 결백을 목숨을 걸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 잔이 나오는 것을 보고 형들의 태도가 어떻습니까? 십삼 절에 보니 그들은 슬픔이 북받쳐서 옷을 찢고 울면서 저마다 나귀의 짐을 다시 싣고 성으로 되돌아갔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요셉이 좀 참 잔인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요셉의 이 옷에 수, 염소의 피를 적셔서 아버지에게로 가져갔고 요셉이 짐승에 찢겼다고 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옷을 찢고 애통해합니다. 이것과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의 형들이 아버지를 위로하지만 내가 스올로 내려가겠다 하며 울고 있는 그 모습의 장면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엇을 사실은 보고 있는 겁니까? 이전과 다른 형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전 같았으면 온갖 변명과 거짓으로 이 위기를 넘어가려고 했을 겁니다. 베냐민의 신변에 대한 우려, 늙은 아버지에 대한 걱정이 앞서고 있는 이 형제들의 모습을 지금 요셉이 보고 있는 겁니다. 이전에는 요셉의 옷을 찢었다면 지금은 자신들의 옷을 찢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냐민은 어땠을까요? 모두가 그를 도둑 취급했을 것이고 억울함이 있었을 겁니다. 베냐민은 지금 이전의 심정을, 그 요셉의 심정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요셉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만약 그들이 변명과 거짓으로 이 상황을 넘기려 했다면, 그리고 베냐민에게 이 모든 것을 떠넘기려고 했다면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이 어떻게 끝이 났을지 예측할 수 없을 겁니다. 사실 요셉의 형들도 이십 년 동안 괴로워하며 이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 통곡하며 요셉의 집을 <clears throat> 가고 있지만 오히려 통곡하며 가고 있는 그 길에 마음은 가벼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요셉이 이집트로 노예로 끌려가고 있는 이 끌려가, 끌려가며 비통한 눈물을 적셨을 그 길을 지금 그들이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다음 주 우리가 함께 볼 본문의 말씀에 보면 유다는 베냐민이 이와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는 그 항변을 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이 무엇을 두고 하는지 뭐 확신할 수는 없지만 사실 그들 안에 이 과정을 통해서 무엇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까? 조금씩 회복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에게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이 형들에게 용서해 줄 마음이 생겼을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구속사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의 주체가 되시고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지만 이것을 가정사로 보면 어떻습니까? 아버지에게 사랑받지 못한 아들들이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기에 열 명의 자식보다 두 명의 아들들을 더 사랑하고 편애했습니다. 그들도 사랑의 대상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을 제거하면 그들 안에 그들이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사랑 대신 그림자가, 그 어두운 그림자가 이십 년을 괴롭혀 왔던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모두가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모두가 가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이 아픔의 가정사 누가 개입하신 겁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한 요셉을 통해서 이 가정을 회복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가정의 회복은 하나님의 구속사의 맥을 잇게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가정의 역기능, 이 가정의 상처, 이 가정의 죄악을 누가 해결한 겁니까? 바로 생명을 가진 한 사람, 하나님과 함께한 한 사람, 아픔과 상처를 하나님 앞에서 해결한 바로 그 한 사람 요셉을 통해서 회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나는 피해자야 하고 살아가는 이들도 있고, 어떤 이들은 나는 가해자였어 하며 눌림 속에 살아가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누가 해결할 수 있습니까? 생명을 가진 바로 한 사람, 십자가를 경험한 한 사람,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죄악을 십자가에서 해결한 한 사람, 복음을 가진 한 사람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한 사람을 찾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제 사촌 결혼식 때문에 어머니께서 오셨습니다. 어머니만 오신 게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한 과거도 어머니와 함께했던 이야기도 같이 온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의 좋은 추억의 이야기도 있었지만 과거의 아픔도 상처도 눈물도 함께 나누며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합니다. 어머니는 지금도 말할 수 없는 아픔과 문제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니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성경에서 보는 형들은 동생이 총리인지 알지 못한 채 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해자로 피해자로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형들의 이 모습들이 누구의 모습 같습니까? 우리의 모습 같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확신하지 못한 채 그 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형들의 모습 같기도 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머니가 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인생의 인생을 되돌이켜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머니의 삶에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바로 그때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을 돌이켜보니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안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일 수 있고 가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눌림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슬픔이 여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애를, 우리의 모든 문제를, 우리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주님에게 맡길 때 주님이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훗날 이 모든 일들 앞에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모두가 고백할 겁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 시간을 보내는 요셉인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합심으로 함께 기도할 때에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십시다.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을 보게 되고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상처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어디 앞에서 해결되었습니까? 바로 십자가 앞에서 해결되었던 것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의 능력과 복음을 경험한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또한 그 한 사람이 생명이 되어서 우리의 가정의 문제와 우리의 문제를, 우리 공동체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바로 그 생명을 가진 한 사람, 그 가정의 아픔과 상처를 회복케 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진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로 우리 기도할 것은 가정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아무 문제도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가정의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럴 때 주가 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시각으로 내 눈으로 이 가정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인내할 수 있고 기다릴 수 있고 소망 가운데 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만져주시고 회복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예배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으로 가져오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있을 겁니다. 그냥 두고 가지 마시고 주님 앞에 다 맡기시고 돌아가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가정과 주일 예배와 그리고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